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그죠? 가까운 게 제일 어려우시죠? 모든 사람들이 제일 어려운 게 제일 가까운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마 그린 주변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덥석덥석 대고 하면 진짜 열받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드레스 때 우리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른쪽 팔꿈치 한번 보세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구부리라 그러죠. 그죠? 그럼 구부린 상태에서의 각을 그대로 유지해서 치려면 팔로 치면 이건 각의 유지가 절대 되질 않아요. 근데 두 분 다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칠 때 펴요. 몸은 가만히 있게 되고 손으로 치게 되는 결과가 나와요. 그 대신 본인의 그 느낌은 뭐냐면 나는 겨드랑이 딱 조이고 나는 홀딩 시켰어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멀리 있는 거는 내가 회전을 하면서 팔을 쭉 뻗어내면서 던지는 거는 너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가까운 걸 하면 얘가 붙어 있으면 실수할까 봐 이렇게 손목을 조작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두 분 제가 똑같다고 말씀드려요. 오른쪽 팔꿈치 한번 보세요. 완전 펼치죠.
똑같네요.
근데 이거 말고 긴 거를 한번 볼게요. 이 동작에서는 팔꿈치 한번 보세요. 여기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쭉 가요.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짧으면 스윙의 크기가 작아지잖아요. 그럼 얘가 몸에 붙어서 움직이는 게 익숙치가 않은 거예요. 긴 거는 그냥 통으로 툭툭 돌아도 편해요. 아셨죠? 팔 펴는 거. 이거를 바꾸려면 각을 잡아두고 한 팔로 치더라도 이 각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중점적으로 보고 수건 들여서 여기를 조이게 할 거고, 조이신 상태에서 뭘 느끼냐면 왼쪽 골반하고 오른쪽 팔꿈치하고 손이 이렇게 약간 직삼각형 형태가 되잖아요. 각도가. 이 각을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이걸 한 손으로만 하실 거예요. 한 손으로.
여기서 보세요. 회전을 하려면 발을 조금만 뒤로 빼는 거예요. 네. 그러면 허리를 자, 잡으세요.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보세요. 얘가 돌면 얘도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허리 돌고 손 따로 가고 이렇게 되고 있다. 안쪽에 힘이 가야 돼요. 여기 안쪽에 팔의 힘이 이렇게 누르는 힘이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허리를 돌리세요. 딱 밀착하고 허리를 계속 연습을 하세요. 팔은 얘가 가만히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홀딩을 시킨 거고, 허리를 돌렸다가 허리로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한번 보세요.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아, 머리 돌아가네.
이러고 있죠.
예.
그죠? 손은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머리가 좀 움직이죠. 자꾸 머리가 나가려고.
아,
허리로 움직이는 거야. 허리. 그럼 머리는 어디 있어요? 중심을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척추의 각도가 있어요. 기울어진 이 각이 있어요. 이 기울어진 각도를 그대로 지켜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허리만 돌려보세요. 허리만. 그냥 돌려보세요. 반대로. 백스윙. 하나, 둘. 둘 할 때 얘는 잡혀 있지만 몸은 돌아야 돼. 그럼 얼굴이 살짝 보고 있다가 임팩트 하면서 헤드가 지나가면 같이 가겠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타이밍이 너무 빨라요, 머리가. 스톱. 이때 얘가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있어야 되는 팔이 이리 와 버리잖아요. 그죠? 머리를 가만히 두고 배꼽 따라서 옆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머리는 여기 있어야 돼. 팔꿈치 스톱. 팔꿈치가 옆구리로 왔어요, 지금. 안으로 더 조여야죠. 오케이. 허리를 돌리세요. 오케이. 좋아요. 임팩트 할 때는 무조건 그 각이 어드레스대로 다시 똑같이 돌아와야 돼. 때리지 마시고. 손의 힘으로 때리면 안 돼. 허리의 회전으로 때려야지. Good. 손목을 takeaway 할 때 벌써 이렇게 돌려. 지금도 돌리는 거예요. 손목 더 딱 잡으세요. 각을. Good. 그렇죠. 그립의 힘을 잡고 있는 상태, 긴장이 시작돼 있는 상태, 준비가 돼 있어요. 그죠? 준비된 상태로 그대로 가야지 홀딩을 시킬 수 있는데, 힘 빼고 있다가 takeaway 할 때 그때 힘을 준단 말이에요, 지금.
예.
그래 통제가 되죠. 머리 조금만 들으세요. 너무 숙였어. 스톱. 다시 한번. 자, 이제 머리를 잡을 건데 꼼짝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 척추각을 잡고 있어요. 해보세요. 허리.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볼을 봐야지. 이래야 원이 만들어지겠죠. 다시.
아, 너무 같이 돌려버리네.
네, 너무 빨리 돌린 거예요. 허리. 그렇죠. 그 다음에 보는 거예요.
머리를 이렇게 봐야겠다.
네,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허리를 좀만 더 돌려보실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오른발 떼야죠. 그렇게 되면 손이 낮은 상태로 있죠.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왼손. 왼손. 왼손이 지금 바로 앞에 있죠. 어드레스 했던 간격만큼. 그렇게 끝나셔야 되는데 아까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보다 더 멀리 뻗어. 좋아요. 좋아요. 허리로 돌리는 거예요. 스톱. 다시. 오른쪽 어깨를 인위적으로 낮추지 마세요. 수평으로 회전한다고 생각하세요. 이미 낮아져 있어, 어깨는. 수평으로 회전. 그렇지. 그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 대신 머리가 어떻게 해요? 나가면 안 되죠? 더 눌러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수직이라 그랬어요. 수직. 클럽 헤드 위에서 아래로. 허리로 회전. 허리로 회전. 좀 더 누르세요. 지금 계속 톱핑 나는 거예요. 눌러야 돼요. 세게 확 쥐어박지 말고. 손으로 지금 때리기 때문에 공이 도망가 버린 거예요. 손은 가만히. 허리로. 그렇지요. 그런 식으로 치시라고. 샤프트가 기울어진 각도가 내 몸 쪽으로 이렇게 낮아지면, 플랫하면 이 휘돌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죠? 굉장히 좁아요. 그러면 얘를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세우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얘를 구부리고. 이런 형태로 이렇게. 이 상태면 수직에 가깝죠. 방향 컨트롤이 쉬운데 얘가 낮아지면 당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예, 예.
세우시라는 얘기죠. 그렇죠. 방향성 너무 좋잖아요. 좋아요. 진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어드레스 했을 때 얘를 완전히 낮추지 마라. 낮추면 휘돌릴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몸을 일으키게 되면서 자꾸 돌리면서 쓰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미리 서 있으면, 무릎이 펼쳐져 있으면 앞으로 숙이고 손을 이 샤프트의 각도를 내 팔뚝하고 같은 면으로 만들면 수직으로 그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상하로 움직이는 거고, 회전은 뭐냐? 허리로 회전하는 거야. 손이 아니라. 근데 지금 이 부분하고 두 번째는 팔꿈치의 각을 잡아놓은 상태, 이 상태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그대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펴요.
이렇게 펴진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타이밍에 맞으면 괜찮아요. 여기서 임팩트 하면서 펴는 건 괜찮아요. 이렇게. 근데 실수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각을 치고 나도 쪼여서 유지하고 있으란 얘기고, 그 다음에 잡아둔 상태에서 머리가 이렇게 나가버리면 로프트가 어떻게 되냐, 이런 각도에서 나가면 세워진단 말이죠. 볼이 안 떠요. 안 뜨니까 어떻게 돼? 들려 그래. 이렇게 타이밍 맞으면 잘 맞아요. 아니면 안 돼. 그리고 마지막 무릎이 치면서 오다리 떠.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여기서 무릎을 어떻게 하시냐면 양쪽 스키 타실 줄 아시죠? 스키 탈 때 이러고 안 타잖아. 이러고, 그죠? 여기서 이렇게 타잖아. 이렇게 이렇게 세련되게, 그죠? 그죠? 그 대신 상체 보세요. 중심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잖아. 중심을 잡잖아. 이걸로 방향키를 잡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 똑같아. 골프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 머리는 그대로 두고 이렇게. 근데 이게 흉측하잖아. 그죠?